당신의 혈액 속 이것 무시하면 큰일난다. 과연 무엇일까요? 혹시 최근 들어 피로감이 쉽게 느껴지고 몸이 무겁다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건강검진 결과에서 중성지방 수치가 높다는 이야기를 들으셨나요? 중성지방은 우리 몸의 에너지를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지방의 한 종류입니다. 하지만 과도한 지방은 마치 혈관에 쌓이는 기름때처럼 건강을 위협하는 주범이 됩니다. 마치 깨끗한 강물에 기름이 떠다니면 물고기가 살 수 없듯이 혈관에 중성지방이 쌓이면 심장병, 뇌졸중 등 치명적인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중성지방은 혈액 내에 존재하는 지방 성분으로 우리가 섭취한 음식 중에서 사용되고 남은 에너지를 체내에 저장하는 형태입니다. 이것은 당분이 지방으로 변한 것으로서 남아도는 탄수화물을 운반하는 것이 역할입니다. 이 지방은 주요 에너지원이지만 과다할 경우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불규칙한 식습관, 운동 부족, 스트레스, 유전적 유인 등으로 이 수치가 높을 수 있습니다. 이 수치가 높으면 심혈관 질환, 대사증후군, 지방간 등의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기 위한 방법에는 다음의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째, 식습관 개선. 가공식품, 튀긴 음식 등을 줄이고 채소, 과일, 생선 섭취를 늘립니다. 둘째, 규칙적인 운동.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합니다. 셋째, 금연. 흡연은 중성지방 수치를 높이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넷째, 스트레스 관리. 명상, 요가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